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와 지금 우리와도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 오늘 말씀은 부활을 믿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부활은 이런 것이다 라고 소개하는 것보다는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부활에 대해서 모르는 분은 아마도 없을 것 같아요. 부활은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신 예수님께서 죽음에 지지 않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의미합니다. 부활은 기독교의 시작이고 기독교의 생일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우리의 머리로 다 이해하기 힘든 놀라운 신비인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이해가 되기 때문이 아닙니다. 부활을 믿음으로 이해가 되고 그 놀라운 은혜를, 그 놀라운 은혜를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인정도 아니고 신뢰도 아닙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 삶을 통해, 생활을 통해 드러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삶으로 헌신하는 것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활을 믿는 것도 아니고 아무런 영향도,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말씀을 깨닫는 것도 쉽지 않지만 깨달은 말씀대로 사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뜻대로 사라지지 않죠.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왜 말씀을 듣고도 생활에서 살아나지 못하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일 절 말씀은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는 이 앞, 위에 앞에 무슨 이야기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뜻이죠. 이, 그래서 이 말씀을 제대로 살피려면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났다는 의미입니다. 거듭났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죄를 이길 수 있는 길은 이 길 하나밖에 없는데 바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죄를 거슬러 말씀대로 사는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초등학문, 그러니까 낮은 수준의 지혜, 세상의 진리, 세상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속한 영원한 진리를 따라가야 하는데 그것이 거듭남이고 그렇게 살지를 못하니까 매번 말씀을 들으면서도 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삼 장 일 절 말씀에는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이고 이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위의 것을 찾는 것입니다. 위의 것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즉 거듭난 사람은 위의 것을 찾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숨바꼭질 하듯이 위의 것, 즉 예수 그리스도가 꽁꽁 숨어 계시지 않습니다. 죄에 빠져있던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고 우리가 믿기도 전에 죄인 되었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적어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세 번 이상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직접 찾아오셔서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 보여주셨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을 알리셨습니다. 먼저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향한 반응이 바로 우리도 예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 성도로서의 삶을 자주 실패하는 이유가 거듭나지 못함, 즉 예수님을 찾기보다 세상의 것을 먼저 찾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는 지금도 말씀보다 예배 끝나고 무엇을 해야 할까? 혹은 내가 오늘 저녁에 무엇을 맛있는 것을 먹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힘든 일 가운데, 그리고 모든 것이 좋은 일상 속에서도 예수님을 찾지 않고 사람을 먼저 찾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적인 가치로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급한 일에 자주 마음을 뺏기고 귀에 들리는 일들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러니 세상적인 기준을 이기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어렵게 되죠. 또한 위의 것이라고 하니까 지금 일상에서와는 상관없는 것 같이 생각하기 일쑤입니다. 신앙과 삶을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사 장에 보면 부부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무엇인지, 일터에서의 관계에 대한 지침이 나옵니다. 즉, 믿음은 일상 속에서 지키는 것이라는 거죠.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것은 세상의 일은 다 내려놓고 성경만 읽고 기도만 하고 세상과 담쌓고 살라는 말이 아니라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을 두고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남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묻혀가라는 말이 아니라 영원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며 판단하라는 말입니다. 기독교 경건의 핵심은 일상입니다. 일상이 중요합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교회 안에서 잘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이 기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의 생활을 제대로 이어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거듭난 삶을 사는 것, 부활을 사는 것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이야기인데요. 실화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없지만 뉴질랜드에는 유아 소아용 수면제를 처방합니다. 그래서 한 엄마가 아기를 데리고 가면, 아기를 데리고 교회에 가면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못하고 교회에 가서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도 없고 헌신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자기 아기에게 수면제를 먹이고 교회를 가서 헌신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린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수면제 양을 잘못 조절했는지 아기가 중간에 깨어서 울고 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 옆집에서 신고를 한 거죠. 근데 서양에서는 아기를 두고 혼자 나가면 아동 학대죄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엄마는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엄마는 신앙생활을 잘한 건가요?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잘 했으니까 괜찮은 겁니까? 어느 아빠가 신앙생활을 해야 했다고 가족은 나 몰라라 하고 기도원에만 가고 없는 살림에 빚까지 내어서 선교헌금 내고 집은 뭐 차압으로 넘어가고 그러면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까? 학생이 신앙생활을 해야 하니까 공부는 하지 않고 기도만 하고 그러면 성적이 올라갑니까?
성적을 올리려면 열심히 기도해야 하는 게 아니라요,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러면서 기도해야죠. 그래야 성적이 올라갑니다. 기도만 한다고 절대 성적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산다는 것은 천성과 지성을 구분, 구분하고 교회 안과 밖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을 이 땅의 방법이 아니라 영원의 방법, 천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일상을 신앙생활로 살아가는 것이고 부활을 믿는다는 겁니다. 부활을 믿는다고 말만 하면서 세상 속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똑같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살아간다면 그것은 부활을 믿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절은 산 속에 있지만 교회는 세상에 있는 이유가 바로 그와 같은 이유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것을 기대한다고 그렇게 살아간다고 해서 이 땅은 내팽겨치고 천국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위의 것이란 땅의 것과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은 바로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는 삶이 바로 부활을 믿는 삶, 신앙생활입니다. 위의 것이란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것을 찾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건 당연한 것 아니냐고 물으실 수 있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위의 것을 찾는다는 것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여러분과 한 세 가지로만 나눠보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항상 중요시 여기셨던 것. 예수님은 항상 관계를 중요시 여기셨어요. 일보다 관계를 원하셨습니다. 사람을 우선해서 판단하셨죠. 일이 되는 방향이 아니라 관계를 먼저 생각하셨다는 겁니다. 결국 믿음은 결단이나 결심이 아니라 믿음은 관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얼마나 좋은 관계를 맺고 지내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 생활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할지 말지를 생각할 때 어떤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좋은 관계로 갈 수 있는가 하는 것으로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위의 것을 찾는 것이고 부활을 믿는 삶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쪽에 우리의 마음을 정하고 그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을 믿는 것이고 위의 것을 찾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목사님은 교회에만 있고 친구들도 다 목사님이니까 일반 사람 형편을 잘 모르니까 그렇게 말, 말씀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한 열두 분 정도, 열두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그거는 목사나 여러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은근슬쩍 자기를 합리화하고 세상의 방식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화장실도 가시고 물도 드실 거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뭐예요? 생리적인 현상을 해결하고 나면 하시는 일, 거의 대부분 제가 맞춰볼까요? 거의 대부분 스마트폰을 보실 겁니다. 어젯밤에 카톡은 얼마나 왔나? 어젯밤에 자는 사이에 전화가 오진 않았나? <clears throat> 기도하기는 기도하기가 삼십 분 기도하기가 그렇게 어려운데 유튜브는 뭐 누가 보내준 유튜브 잠깐 보면 한두 시간 훌쩍 지나 있고, 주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예수님보다, 예수님과의 관계보다 당장 급한 일에 우리의 마음을 기울입니다. 예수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려도 중요한 것보다 바쁜 일들, 급한 일들부터 먼저 처리하고 있죠. 요것만 하고 중요한 일 해야지라고 생각하지만 급한 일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밀려 들어옵니다. 결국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급하게 급하게 평생 쫓기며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정작 중요한 예수님과의 관계는 생각하지도 못하면서 급한 것만 하다가 삶을 허비해버리는 겁니다. 위의 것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부활을 일상 속에서 살아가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권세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어디에 앉아 계시다 그럽니까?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우편이란 무슨 뜻입니까? 능력, 권세, 통치, 심판을 상징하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 우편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고 손으로 만질 수 없지만 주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방향, 그 방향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우리의 주인으로 생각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입으로만 주님, 주님 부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진짜 우리의 삶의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고 결심하고 예배당을 나가도 비신자 한두 명만 만나도 말씀대로 살다가 나만 뒤처지는 것이 아닐까 유혹에 밀려와 은혜와 감동을 빼앗겨 버리는 게 부지기수일 겁니다. 성도들이, 어린 자녀를 키우는 성도들이 학부모, 비신자인 학부모 둘셋만 만나면 내가 우리 자녀에게 먼저 신앙을 교육하다가 내 자식만 뒤처지는 것이 아닐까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주님의 통치, 우리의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우리 자녀들의 성적이 내 주인이 되기도 하고 내가 벌어들이는 돈이 내 주인이 되기도 하고 자꾸 어디서 다른 우리 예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자꾸 내 삶에 끌어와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내 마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작은 선택에서부터 아주 큰 선택에 이르기까지 우리 주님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해요. 주님의 왕권이, 주님의 통치가 우리 삶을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위의 것을 바라보라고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장치를 만들어 주셨어요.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는 주인이 누구라는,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해주기 위해서 무슨 나무를 만드셨어요? 선악과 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나무를 동산 중앙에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 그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주인이 누구라고요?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또한 지금 우리에게는 주일 만들어 주셔서 오로지 그 하루만이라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 전통에서는 일주일도 안 되면 그럼 한 달이라도 그렇게 살아보자고 해서 월삭 기도회라는 걸 만들었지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주일은 온전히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그냥 예배 드리는 이 한두 시간 오고 가고 이 한두 시간만 교회에서 지나면 나머지 시간은 내 마음대로 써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있진 않습니까? 예배 시간에도 주일이 끝나면, 이 예배가 끝나면 등산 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그 생각만 하고 있진 않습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주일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단순히 쉬는 날이고 주중에서의 직장 생활을 위해 정비하는 날 정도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온전히 섬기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라면 정말 그럴 수 없습니다. 주인께 영광을 돌리는 날인데, 그리고 한 달에 한 달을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다고 결단하는 날이 월삭 기도의 날인데, 그 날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이 주일 성수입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면 내가 무엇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물론 주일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고 한 주간을 살아가죠. 하지만 그보다 앞선 건 주일을 지키는 이유는 내가 무엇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예요. 주일의 예배는 영광을 돌리는 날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올려야 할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 영광을 우리는 훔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 거를, 우리 주인 거를 훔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받는 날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루 이틀 정도는 안 받아도 되겠지. 한두 번 정도는 빠져도 될 거야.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다면 우리는 일상 가운데 부활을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세 번째는 생명입니다. 삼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대요. 우리는 감추어진 생명을 찾아야 합니다. 진정한 생명, 우리 육신의 생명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생명, 우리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찾아야 합니다. 생명의 방향으로 선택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성도에게는 부모님께 받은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 받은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받은 생명을 쫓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을 믿는 겁니다. 그 생명을 격려하고 그 생명을 살리는 방향으로 권면하고 서로가 함께 사는 방향으로 선택하는 것이 바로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지난 칠십 년대 이후 한국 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아서 돈을 많이 벌고 병에 걸리지 않고 자녀들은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고 부지런히 가르쳤습니다. 물론 이것이 틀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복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능력을 상실해 가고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춰진 생명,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원한 생명을 죽이는 방향으로 몰아갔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힘 한번 쓰지 못하고 손가락질 받고, 교회를 짓는다고 하면서 주변 주민들이 반대를 하고 상가를 임대를 받아서 교회를 한다고 하면 교회는 안 돼요 라고 거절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참 생명이 그 안에 없기 때문입니다. 전체 인구 십오 퍼센트만 넘어도 그 무엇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하던데 한국 교회는 왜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갔다고 말하면서 세상을 바꾸지 못하는 겁니까? 부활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구분되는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동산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일을 잘하는 교회, 밥이 맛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교회, 생명을 사랑하는 교회라고 소문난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누릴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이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겸손하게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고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사명을 위해 애쓰고 그 사명을 위해 노력할 때 우리를 영광 중에 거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의 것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관계, 권세, 생명을 찾고 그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세 가지가 우리 안에 드러나야 우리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 교회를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번번이 실패했던 지나간 모습들은 개의치 마세요. 이건 지나가, 지나가 버린 과거일 뿐입니다. 우리 존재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으로 오늘부터라도 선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것이 바로 부활을 믿는 거고 부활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부활을 매일매일 삶으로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길 원하신다면 관계를 좋게 하는 방향으로 선택하시고, 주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는 방향으로 선택하시고, 생명을 선택하는, 생명을 살리는 방향으로 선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럴 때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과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사방으로 흘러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교회 학교 여러분, 우리, 우리 어린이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은 어려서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려서부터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어떻게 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는지, 또한 나의 주인이 한 예수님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살아가는 우리 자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주님의 복음이 흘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도 내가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고 살아가는 우리 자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때부터 내 삶의 의미와 가치가 전혀 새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 새로운 삶, 거듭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든 동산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으며 관계와 권세와 생명의 방향을 선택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동산교회가 주님의 부흥을 이루고 모든 성도들이 부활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방으로 흘러가는 주님의 생명과 사랑 속에서 믿지 않는 자들도 주님의 구원을 보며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옵소서. 매일매일 부활을 이루게 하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